이런 아픔이 없는 삶은 어떤 삶일까? 아프지 않은 건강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 걸까? 갑작스럽게 연락 온 친구를 만나야 되나? 내가 원하는 일인가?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인가? 이런 작은 일조차도 선택하고 판단하고 살아나가는 삶. 다시 죽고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근데 다시 회복돼요. 그 마음에서. 삶을 정말 죽도록 미워하고 내 자신을 싫어했다가 내 삶을 이토록 아끼고 사랑하게 되기까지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는 윤지비입니다. 오늘은 우울과 불안에서 벗어나면 어떤 삶일까? 어떤 기분일까? 이 주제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질문은 제가 구독자님들부터 직접 질문을 받기도 했고, 또 제가 그 상태에 빠져 있었을 때 저도 너무너무 궁금했던 내용이어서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또 이런 내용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저는 완치된 지 벌써 몇 년의 시간이 흘렀고, 또 그 과정에서 스스로 많이 나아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울증과 공황장애, 불안장애를 완치를 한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솔직한 개인적인 경험들을 나눠볼까 합니다. 우울증에서 벗어나서, 불안장애에서 벗어나서의 삶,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의 그 느낌을 얘기를 전달드리면 제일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참 많이 아팠을 동안에는 하루하루 회사를 가는 게 지옥 같았고 매일매일 울었고 1분 1초 정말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살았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불안하고 우울하고 죽고 싶다라는 생각을 넘어서서 잠자는 동안에도 그 생각이 발동이 되고, 그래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자다가 꿈에서도 그런 꿈을 꾸고, 그리고 겨우 일어나서 출근은 9시인데 혼자 새벽 4시, 3시, 5시 이때 깨가지고 이제 뜬 눈으로 밤을 새우다가 불안에 떨면서 정말 괴로운 마음으로 가다가 이 거리에서 차에 치여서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하면서 살았던 매일 아침이었죠. 그리고 이거는 회사를 나오고 나서도 그 후유증이 너무 커서 또 몇 년간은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었어요. 그러니까 점점 나아지는 과정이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힘든 상태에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참의 시간이 많이 흐른 후에 정말 좋아지고 나서의 상태는 일단 아침에 일어날 때 그 알람 소리를 듣고 깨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알람이 없거든요. 알람이 없지만 매일같이 8시나 9시 사이에 눈을 떠서 눈을 비비고 일어나 커피를 내리고 음악을 틀고, 그리고 책상 앞에 앉아서 이제 저만의 모닝 루틴을 진행을 합니다. 근데 그 눈을 뜨고 나서 책상 앞에 앉기까지 그 과정이 일단 너무너무 행복하고 충만한 기분이 듭니다. 내가 잠을 푹 잤든 푹 자지 않았든 그냥 하루가 삶이 시작됐고 잠은 어차피 깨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큰 미련 없이 일어나서 오늘도 하루가 시작됐구나 라는 설렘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제가 이게 혹시 말하는 게 거짓말이나 상상 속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을까요? 혹시 그런 분이 계시다면 저는 정말 꼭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그런 삶이 정말 있다는 거. 그리고 저는 그런 삶을 매일매일 살고 있고 그 삶에 대한 만족감이 굉장히 큰 편이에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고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다는 사실이 기쁘고 즐겁고 또 기쁜 마음으로 책상에 앉아서 이제 저만의 루틴, 감정일기를 쓰고 명상을 하고 책을 읽는 그런 시간들, 커피를 마시면서 음악을 들으면서 그 시간들로 하루를 시작하면 정말 좋겠죠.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참 감사한 삶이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는데요. 이런 일이 실제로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솔직하고 구체적인 설명을 덧붙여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제 강의나 책에서 항상 말씀드리듯이 삶은 늘 행복만 있을 수 없고 늘 즐겁고 기쁜 일만 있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우울증에서 벗어났다고 한들 삶 자체가 항상 기쁨과 행복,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행복, 그리고 좋은 일들로만 가득 찬 삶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감사와 행복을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왜냐면 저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 그리고 어떤 현자든 영성적으로 완성되신 분들, 깨달음을 얻으신 분들이든 삶에서의 불행과 예기치 못한 상황은 계속해서 발생을 하는 거고요. 그 상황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맞이하고 어떻게 핸들하는지가 삶에서의 관건이지 그런 일들이 없는 삶을 기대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의 상황과 별개로 내 삶을 책임지고 주인으로 살아가는, 정말 말 그대로 주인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그 감정이나 우울, 불안 같은 것에 휘둘리지 않고 그런 감정을 느끼긴 하지만 거기에 내 영혼이 뿌리채 흔들리지는 않는 삶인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 속에서도 나의 마음의 중심을 바로 돌려놓는 일, 그 일들을 아침에 매일매일 하면서 관리를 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아, 이건 내 삶에 주어진 나에게 와야 하는 일이구나 라는 걸 받아들이고 그걸 대처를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멀리서 봤을 때는 정말 평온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지만 내부적으로 다 샅샅이 뜯어보면 저 또한 여전히 우울을 느낄 때도 불안을 느낄 때도 힘듦을 느낄 때도 있지만 그 전체의 모든 삶 과정이 감사와 받아들임, 그리고 안정적이고 평온함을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삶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삶입니다. 저는 그렇다는 말이고요. 두 번째로는 판단력이에요.
제가 우울증, 불안장애, 공황장애에서 나아지고 정말 많이 좋아졌다고 느끼는 건 판단력이에요. 제 우울증 증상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우울증을 겪고 불안장애를 겪고 항상 불안하고 마음이 힘든 그런 상황에 놓이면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그래서 화를 내지 않아도 되는 일에 화가 버럭 나고 이 상황은 슬퍼해야 되는 상황인데 슬프지가 않아요. 이게 왜 슬픈지 감정이 굉장히 무감각해져요. 무감정 상태에 접어듭니다. 그래서 정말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들에 올바른 판단과 올바른 인지를 하고 결정을 내리기가 어려워져요. 저는 조금 호불호가 좀 명확한 편이에요. 뭐 음식을 먹을 때도 이건 좋아, 이건 싫어, 이거 먹을래 이렇게 좀 뚜렷한 편이고, 뭐 집안의 인테리어나 이런 것도 저만의 명확한 취향이 있는 편이고 옷 스타일 같은 것도 저만의 취향이 있는 편입니다. 그런데 그 우울증을 앓고 있을 때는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될지, 어디서 먹어야 될지, 어딜 앉아야 될지, 그리고 지금 수저를 꺼내서 와야 되는지 이런 것 정말 작은 것조차도 믿기 힘드시겠지만 정말 작은 것조차도 스스로 결정하지 못해서 옆에서 메뉴를 결정해주고 당시 남자친구였던 현재 남편이 메뉴를 골라줘야 하고 또 길을 갈 때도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몰라서 누군가가 정해줘야 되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다 완치되고 완전히 회복되고 난 이후에는 저만의 취향과 그 기준이 다시 생겼어요. 단순히 뭔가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이 분명해진다기보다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떤 판단을 내려야 되고 내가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고 어떻게 내 마음의 작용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파악하고, 아, 지금 마음이 힘들구나. 아, 지금은 판단을 해야 되는 상황이구나. 어떤 선택이 더 좋은 선택일까? A, B, C, D의 그 선택권 안에서 어떤 것이 제일 좋은 선택인지 스스로 분별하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생겼다고 볼 수 있어요. 말이 기준이 생겼다, 판단력이 생겼다지 이 판단력은 인생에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핵심 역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인생은 모두 선택의 연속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내 삶을 바꾸고 내 삶의 방향성을 결정짓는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만약에 회사를 그만두고 난 뒤에 또다시 회사원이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직 준비를 하고 다른 회사 이직을 하고 이런 일을 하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도 계속해서 아팠을 것이고 계속해서 고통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 나는 회사 생활과는 좀 맞지 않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알았고, 왜냐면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직업군이 있고 실내에서 일하는 게 맞는 사람이 있고 실외에서 활동적으로 일하는 게 맞는 사람이 있고 또 누군가는 사유를 하고 집중을 하고 몰입을 할 때 가장 잘 맞는 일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는 분석하는 일, 이렇게 사람마다 잘 맞는 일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파악을 못하고 나 스스로에 대한 판단이 안 돼서 계속 내가 나를 불행으로 끌고 가는 그런 직업을 선택해서 살아가는 것, 거기서 벗어난 그 판단력, 그게 바로 잡힌 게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정말 내 삶에서 작은 것들에서도 영향을 미쳐요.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떤 일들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 쉴 것인가, 일할 것인가, 사람을 만날 것인가, 책을 읽을 것인가, 모든 게 판단이죠. 모든 게 선택입니다. 갑작스럽게 연락 온 친구를 만나야 되나? 내가 원하는 일인가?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인가? 당황스러운가? 그 친구를 만나면 내가 오늘 삶이 더 기분 좋을 것 같은가? 아니면은 내가 할 일을 제쳐두고 나가야 돼서 오히려 마음속에 부담감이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작은 일조차도 내가 더 나에게 맞게, 나의 상황에 맞게 행동하고 선택하고 판단하고 살아나가는 삶, 그렇게 삶을 선택하는 삶, 그런 삶이 진정한 나의 삶, 내가 주인이 되는 삶, 내가 주인공이 되는 삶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짧게 얘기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말하다 보니까 조금 길어진 것 같은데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었던 말이 있어요. 정말 1분 1초 죽고 싶었고 어떤 사고라도 나길 바랬고 그랬던 제가 지금은 믿을 수 없이 웃고 춤추고 <laughs> 행복하고 그런 사랑을 나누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된 거, 그게 정말 놀랍지만 바로 저에게 일어난 일이고요. 저 또한 제 삶을 기적 같은 삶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그런 희망을 가지고 사시는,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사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는 충분히 기적 같은 일, 정말 내 삶이 뭐 360도 바뀌지는 않겠죠. 제가 갑자기 억만장자가 된다던가 부자가 된다던가 그런 면에서의 삶이 바뀌는 일은 없겠지만 내가 내 삶을 정말 죽도록 미워하고 내 자신을 싫어했다가 내 삶을 이토록 아끼고 사랑하게 되기까지는 저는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되는 것보다도 훨씬 더 기적 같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한 그런 작지만 내면에서의 큰 변화, 그런 기적 같은 일을 경험하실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믿고 있습니다. 이 과정들이 한순간에 확 좋아져서 막 어제 울다가 오늘 막 기분이 좋아서 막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아니고요. 그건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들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요. 정확히는 이렇게 나아지면서 겪었던 몇 년의 시간이 사실은 되게 길었어요. 매년이 달랐고 퇴사하기 전과 퇴사 후가 확연히 달랐고 퇴사하고 나서 제가 벌써 몇 년이 지났으니까 이렇게 보면은 되게 길었어요. 실제로 길기도 했고 횟수로 따지면 몇 년이란 세월이 흘렀고, 근데 제가 그걸 겪어나가는 과정이 어떤 사람이잖아요. 그 과정 안에 있을 때는 그게 그렇게 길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왜냐면 매년이 달랐어요. 매해마다 날이 다르게 좋아졌고 몇 개월마다 정말 불쑥불쑥 좋아지는 걸 느껴요. 정말 문득문득 새삼새삼 놀랍니다. 이렇게나 좋아졌다고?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대응을 한다고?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나 무너지지 않고 단단하다고? 이런 상황들이 매 순간 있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그때가 제일 좋은 줄 알았어요. 다 회복된 줄 알았어요. 근데 그러다가 또다시 쉽게 무너지는 상황들이 있었고, 그래서 한동안 영상에서 아, 저 좋아졌어요 라는 말을 한동안 한참 못했던 기간도 있었어요. 왜냐면 내가 좋아지지 않았는데 좋아졌다고 말을 할 수 없으니까. 저는 좀 그런 편이어서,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정말 좋아졌다고 느낄 때만 좋아졌다고 얘기를 했고 실제로 그렇게 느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지금도 최근에 저한테 굉장히 힘든 일이 몇 가지 있었거든요. 그런 상황들을 경험을 하면서도 제가 단단하게 있다는 사실에 또 새삼 놀랐어요. 그러니까 과정은 되게 긴데 중간중간에 내가 정말 이렇게 좋아졌다고? 정말? 나 진짜 이렇게 반응한다고 했던 그런 저에게 좋은 자극과 영향이 되었던 순간들이 있어서 그 과정이 길게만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분명 우울증과 마음의 병들은 좋았다 나빠졌다를 반복하면서 서서히 좋아지지만 그 좋았던 거를 한두 번 경험하고 그런 작은 성공의 경험들을 하고 나면요, 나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나에 대한 긍정적인 나를 대하는 태도가 생겨서 무너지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조금씩 그 힘이 보태지면서 점점 나아지거든요. 정말 그렇게 서서히 나도 모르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나아져요. 우리가 우울증에 처음 걸릴 때만 해도 가랑비에 옷 젖듯 그렇게 우울과 무기력, 불안의 굴레에 빠져들었듯 나아지는 것도 서서히, 정말 서서히 나아집니다. 그래서 길다는 말이 여러분들께는 조금 절망적이고 좌절처럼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차라리 길다는 거를 인지하고 나아가는 게 훨씬 더 빨라요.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 왜 안 끝나지? 절망하고, 왜 안 끝나지? 절망하고, 왜 안 끝나지? 절망하고, 이렇게 해서 점점 더 포기하는 길로 가는 것보다 애초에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 나에겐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하고 나아가는 것은 정말 천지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엄청 빠르게 끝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도 정말 빠르게 끝날 줄 알았거든요. <laughs> 또 누군가는 저보다 더 길게, 더 몇십 년이 걸릴 수도 있겠죠? 근데 그 과정이 그렇게 괴롭지만은 않을 거라는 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괴롭죠? 괴로워요. 정말 힘들어요. 다시 죽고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근데 다시 회복돼요. 그 마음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꼭 감정일기 써보시길 <laughs> 추천드립니다. 꼭 감정일기 아니더라도 나만의 방법을 꼭 찾으셔서 그 방법을 통해서 오랜 시간 점차 점차 나아지는 그 회복의 경험, 그 기쁨의 경험을 여러분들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서 늘 응원드리고 이렇게 산 증인으로 남아있을게요. 저는 오늘 정말 자랑하고 싶어서 찍은 것도 아니고요. 제가 또 이렇게 공개적으로 자랑하기에는 참 부족한 부분들이 많아요. 힘든 일도 많이 겪고 있고요. 다만 제가 늘 얘기 드리는 희망, 그 희망이라는 게 참 중요합니다. 특히 마음의 병에서 나아져 가는 과정에서 희망이라는 건 없으면 안 될 존재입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가 가장 힘든 시기에 듣고 싶었듯, 나 같은 상황에서 나아진 사람은 없을까? 좋아진 사람은 없을까? 행복하게 사는 사람은 없을까? 그 이야기가 정말 간절하고 필요했듯 오늘 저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작은 희망의 씨앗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항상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요. 힘들 때마다 이 영상에 찾아오셔서 힘을 얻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